국경에서 F 십육 전투기가 날아오르고 로켓포가 민가를 향해 날아드는 상황이 지금 동남아시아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망자는 수십 명을 넘어섰고 부상자는 백 명이 훨씬 넘었죠. 수만 명의 주민들이 집을 버리고 대피소로 향하고 있는데 이건 영화가 아니라 실제로 벌어지는 일이거든요. 태국과 캄보디아, 관광지로만 알던 두 나라가 왜 이렇게 격렬하게 충돌하는 건지 그 뿌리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말 태국과 캄보디아 국경 산악지대에서 갑작스럽게 포성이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작은 충돌로 보였지만 불과 며칠 만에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됐죠. 양측 군인과 민간인 합쳐서 삼십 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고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중경상을 입었거든요. 병원과 학교, 주유소와 민가가 연이어 파괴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전 세계 언론의 시선이 이 작은 국경 마을로 쏠렸습니다. 그런데 이번 충돌은 예전과는 차원이 완전히 달랐어요. 태국 공군이 F 십육 전투기를 실제로 투입해서 캄보디아 군사시설을 직접 폭격하기 시작한 겁니다. 지상에서 총과 박격포를 주고받던 수준이 공중 폭격 단계로 격상되면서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전면전 가능성까지 심각하게 논의되기 시작했죠. 하지만 이 갈등은 갑자기 튀어나온 사건이 아닙니다. 수백 년 동안 켜켜이 쌓여온 역사적 원한과 영토 분쟁, 그리고 민족적 자존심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문제거든요. 이 충돌의 본질을 이해하려면 먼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캄보디아의 과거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지금은 작고 가난한 농업국가처럼 보이지만 캄보디아는 한때 동남아시아를 호령하던 강대국이었어요. 구 세기에서 십삼 세기까지 약 사백 년 동안 크메르 제국은 현재의 캄보디아는 물론이고 라오스, 태국 중부, 베트남 남부까지 광대한 영토를 지배했습니다. 정글 속에 거대한 사원 복합체와 정교한 수리시설, 발달된 도시를 건설했고 그 영광의 상징이 바로 앙코르와트라는 사원이죠. 지금도 캄보디아 국기 한가운데에 앙코르와트가 그려져 있을 정도로 이 사원은 캄보디아인들에게 잃어버린 영광과 위대했던 과거를 상징하는 핵심적인 정체성입니다. 그러나 크메르 제국의 영광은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서쪽에서 힘을 키워온 태국의 아유타야 왕국이 반복적으로 침공을 감행했거든요. 십사 세기부터 십오 세기에 걸쳐 수도가 여러 차례 점령당했고 크메르인들은 점점 내륙 깊숙한 곳으로 밀려나게 됐습니다. 한때 백만 명이 살던 앙코르 도시는 결국 버려지고 정글에 묻혔죠. 지배자에서 피지배자로 전락한 크메르인들의 기억 속에는 태국에 대한 복잡한 감정이 깊이 새겨졌습니다. 두려움과 분노, 그리고 언젠가는 되찾고야 말겠다는 집념이 세대를 거쳐 전승됐거든요. 시간이 흘러 십구 세기 중반, 동남아시아의 새로운 지배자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서구 열강이었죠. 캄보디아는 천팔백육십삼 년 프랑스의 보호령이 됐는데 프랑스 입장에서 이곳은 베트남이나 라오스에 비해 전략적 가치가 낮은 변방이었습니다. 교육 시스템과 인프라 투자는 최소한에 그쳤고 국민 대다수는 여전히 가난한 농민으로 남았죠. 하지만 더 큰 문제는 프랑스가 떠나면서 남긴 국경선이었습니다. 식민 지배자들이 편의상 그어놓은 지도 위의 선 하나가 훗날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가는 분쟁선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거든요. 태국과 캄보디아 사이에는 해석이 엇갈리는 경계선이 여러 곳 남아 있었는데 특히 한 사원을 둘러싼 갈등이 가장 심각했습니다. 바로 프레아 비헤어 사원이에요. 해발 육백 미터가 넘는 절벽 꼭대기에 자리 잡은 이 사원은 십일 세기 크메르 제국 시절에 건설됐고 종교적 성지일 뿐만 아니라 국경을 감시하는 전략적 요충지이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국제사법재판소는 사원 자체를 캄보디아 영토로 판결했지만 사원 주변의 넓은 고원지대에 대해서는 명확한 결론을 내리지 않았어요. 어느 나라 지도를 보느냐에 따라 경계선이 미묘하게 달랐고 양국 정치인들은 자국의 유리한 해석을 내세우며 국민들의 감정을 자극하기 쉬운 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이제 태국 쪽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태국은 동남아시아에서 거의 유일하게 식민 지배를 겪지 않은 나라예요. 영국과 프랑스라는 두 제국주의 세력 사이에서 교묘한 줄타기 외교를 펼치며 일부 영토를 양보하는 대신 국가의 독립을 지켜냈죠. 이 경험은 태국인들에게 엄청난 자부심을 심어줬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주권을 지켜낸 자랑스러운 나라다라는 정체성이 형성된 거예요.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군부 쿠데타와 민주화 운동이 수십 년 동안 끊임없이 반복됐거든요. 천구백삼십이 년 입헌군주제가 도입된 이후에도 군부는 정치의 핵심 세력으로 자리 잡았고 국경 분쟁이나 안보 위기는 군부가 자신들의 존재 가치와 정당성을 강조하는 중요한 수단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이천이십오 년으로 돌아와 보죠. 사실 태국과 캄보디아 국경에서는 해마다 크고 작은 충돌이 끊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올해는 유난히 불길한 징조들이 계속 포착됐습니다. 삼월부터 국경지대에서 지뢰 폭발 사고가 잇따랐고 양측은 새로운 지뢰를 불법으로 매설했다며 비난을 주고받았죠. 오월에는 양측 군대가 설치한 감시 카메라와 정찰 드론이 서로의 포병 진지를 포착했다는 주장이 나왔고 유월에는 국경 순찰대 간의 소규모 총격전까지 벌어졌습니다. 긴장이 계속 고조되던 중 칠월 이십삼일 드디어 대규모 충돌이 터진 겁니다. 캄보디아 쪽 주장에 따르면 태국군이 국경 지역에 대규모 병력을 집결시키고 중화기를 전진 배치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이에 대응해 캄보디아군도 방어 태세를 강화했는데 갑자기 태국 쪽에서 박격포와 다연장 로켓이 날아왔다는 겁니다. 반면 태국 측은 캄보디아군이 먼저 비엠 이십일 다연장 로켓 시스템으로 국경 마을을 공격했고 이에 대한 정당 방위 차원에서 반격했을 뿐이라고 주장했죠. 누가 먼저 방아쇠를 당겼는지는 여전히 논란거리지만 결과만큼은 명확했습니다. 국경 양쪽의 마을들이 연이어 포격을 받았고 민가와 학교, 병원이 파괴됐거든요. 이틀 만에 사망자가 십 명을 넘어섰고 사흘째 되는 날에는 스물다섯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부상자는 칠십 명에서 백 명을 훗날 훌쩍 넘어섰죠. 국경 지역 주민 약 오만 명이 급히 짐을 싸서 트럭과 오토바이, 심지어 우마차에까지 올라타고 임시 대피소로 향했습니다. 태국 정부는 국경 지역에 사실상의 계엄령을 선포하고 최전방 부대를 대폭 증강했어요. 그리고 칠월 이십육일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옵니다. 태국 공군 소속 F-16 전투기 네 대가 코락 공군기지에서 이륙해 국경 상공으로 날아간 겁니다. 전투기들은 정밀 유도 폭탄을 투하해 캄보디아군의 포병 진지와 탄약 저장소를 타격했다고 태국 국방부는 발표했습니다. 폭격으로 인해 대규모 이 차 폭발이 발생했고 캄보디아군의 주요 화력 자산이 무력화됐다는 거예요. 하지만 캄보디아 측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내놓았습니다. 태국 전투기가 캄보디아 영토 깊숙이 침투해 민간 시설까지 폭격했으며 이는 명백한 침략 행위라고 규탄했죠. 실제로 폭격 지점 인근의 민가 여러 채가 파편에 맞아 손상됐고 민간인 사상자도 발생했다는 현지 보도가 나왔습니다. 국제사회는 즉각 우려를 표명했어요. 인접국인 베트남과 말레이시아가 중재에 나섰고 미국과 중국도 양측의 자제를 촉구했습니다. 아세안 사무국은 긴급 회의를 소집했지만 회원국 간 입장 차이로 뚜렷한 해결책을 내놓지 못했죠. 결국 시월 중순 미국의 적극적인 중재와 무역 혜택 연계라는 당근책이 동원되면서 조건부 휴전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양측은 국경에서 중화기를 후방으로 철수하고 지뢰 제거 작업을 공동으로 진행하며 국제감시단의 파견을 받아들이기로 했거든요.
하지만 이 평화는 너무나 연약했습니다. 휴전 합의 직후부터 양측은 서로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며 비난을 주고받았어요. 태국은 캄보디아가 합의된 수준 이상의 병력을 국경에 계속 배치하고 있다고 주장했고, 캄보디아는 태국이 지뢰 제거를 제대로 하지 않고 오히려 새로운 지뢰를 매설하고 있다며 의심의 눈초리를 보냈습니다. 국제감시단 파견도 세부 조건을 놓고 협상이 난항을 겪으면서 계속 미뤄졌죠. 십일월 말부터는 소규모 총격전이 다시 발생하기 시작했고 십이월 초 마침내 사실상 깨지고 말았습니다. 십이월 오일 국경 전역에서 다시 포성이 울려 퍼지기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드론을 이용한 공격이 추가됐는데 양측 모두 소형 무장 드론을 투입해 상대방의 진지와 보급로를 타격했습니다. 십이월 칠일에는 또다시 태국 공군의 에프 십육이 출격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태국군은 캄보디아군이 국경에서 십 킬로미터 이내에 배치한 비 일 다연장 로켓 부대를 제거하기 위해 정밀 공습을 감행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레이저 유도 폭탄으로 로켓 발사대와 탄약 저장 창고를 직격했고 연쇄 폭발로 막대한 양의 탄약이 한꺼번에 폭발했다는 거예요. 캄보디아 국방부는 즉각 반발했습니다. 태국 전투기가 자국 영토 안쪽으로 최소 오 킬로미터까지 침투해 군사시설뿐만 아니라 인근 마을까지 폭격했다며 이는 용납할 수 없는 주권 침해이자 전쟁 범죄라고 규탄했죠. 실제로 폭격 지점에서 이 킬로미터 떨어진 마을에서 민간인 여섯 명이 폭발 파편에 맞아 사망했다는 현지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지금도 양측의 주장은 완전히 평행선을 달리고 있어요. 누가 먼저 공격했는지, 누가 민간인을 의도적으로 겨냥했는지, 폭격 지점이 정확히 어디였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전혀 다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숫자만큼은 양측 발표가 대체로 일치합니다. 칠월부터 지금까지 약 사십 명에서 오십 명 정도가 사망했고 백오십 명 이상이 부상을 입었으며 약 팔만 명의 주민이 피란길에 올랐다는 거예요. 태국 쪽 국경 지역에서는 수천 개의 임시 대피소가 설치됐고 학교 체육관과 사원마당, 공공 건물마다 대피민들로 가득 찼습니다. 캄보디아 쪽도 마찬가지예요. 농사를 짓던 가족들이 하루아침에 모든 걸 버리고 트럭에 올라타야 했죠. 아이들은 텐트 안에서 포성을 들으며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에게 국경선이 어디에 그어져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저 오늘 밤 포탄 소리가 조금만 덜 들리기를, 내일 아침에는 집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뿐이겠죠.
태국 내부에서는 군부와 보수 정치 세력이 국경 수호를 외치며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군부는 이번 충돌을 국가 안보를 위한 불가피한 조치로 정당화하며 오히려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는 기회로 삼고 있어요. 야당과 일부 시민단체가 과잉 대응이라며 비판하지만 여론은 대체로 정부의 강경 대응을 지지하는 분위기죠. 캄보디아 안에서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프랑스 식민 지배의 기억과 천구백칠십 년대 크메르루주 정권 시절의 끔찍한 학살 트라우마가 겹쳐지면서 외세와 이웃 국가에 대한 불신이 사회 전반에 깊이 뿌리박혀 있거든요. 정부는 이런 감정을 활용해 국민 결속을 다지고 반대 목소리를 억누르는 데 이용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분쟁의 가장 깊은 바닥에는 지도 한 장으로 지워지지 않는 역사적 시간 차이가 깔려 있어요. 한쪽에는 잃어버린 제국의 영광을 그리워하며 빼앗긴 자존심을 되찾고 싶어하는 집단 기억이 있고, 다른 한쪽에는 식민 지배를 피해낸 특별한 나라라는 자부심과 그에 따른 강렬한 안보 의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는 백 년 전 식민 열강이 자로 재듯 대충 그어놓은 국경선과 천 년 전 크메르 제국이 세운 절벽 위의 사원이 버티고 서 있죠. 포탄이 떨어질 때마다 이 상징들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로 각국 국민들에게 전달됩니다. 태국 뉴스는 우리 영토를 침범한 적을 응징했다고 보도하고, 캄보디아 뉴스는 또다시 침략을 당하고 있다고 외칩니다. 두 나라 교과서에는 같은 사건에 대한 정반대의 해석이 실려 있고, 어린 학생들은 각자의 버전으로 역사를 배우며 자라나죠. 이렇게 세대를 거듭하면서 갈등은 더욱 깊어지고 화해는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겁니다. 앙코르와트 사원이 캄보디아인들에게 회복해야 할 영광의 상징이라면 태국인들에게 국경 수호는 독립을 지켜온 자랑스러운 역사의 연장선이에요. 두 가지 모두 포기할 수 없는 정체성이기 때문에 타협점을 찾기가 그만큼 어려운 겁니다. 게다가 현대의 국제 정치 구도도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고 있어요. 태국은 전통적으로 미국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해왔지만 최근 몇 년간 중국과의 경제 협력도 크게 확대했습니다. 캄보디아는 중국의 가장 강력한 우방국 중 하나로 막대한 중국 투자와 원조에 크게 의존하고 있죠. 이번 충돌에서도 중국은 명목상으로는 평화적 해결을 촉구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캄보디아를 강력하게 지원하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반면 미국은 태국의 오랜 동맹국이지만 최근 태국 군부의 비민주적 행태에 대해 비판적인 입장이라 전폭적인 지원을 주저하는 분위기예요.
아세안이라는 지역 협력체가 있긴 하지만 회원국들 간의 입장 차이 때문에 효과적인 중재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역사적으로 캄보디아와 복잡한 관계를 맺어왔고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는 중립을 지키려 하지만 경제적 이해관계 때문에 선뜻 나서지 못하는 상황이죠. 결국 국제사회의 중재 노력은 번번이 공전하고 그 사이에 국경 지역 주민들의 고통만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누군가는 도대체 왜 이렇게 작은 조각을 두고 사람들이 죽어야 하느냐고 물을 수 있어요. 합리적인 질문이지만 당사자들에게 그건 단순한 땅이 아닙니다. 캄보디아인들에게 프레아비헤어 사원 주변 지역은 조상들이 세운 위대한 문명의 흔적이자 태국에게 빼앗긴 영토를 되찾는 것의 상징이에요. 태국인들에게는 조상 대대로 지켜온 국경을 수호하고 외부의 도전에 굴복하지 않는 자존심의 문제죠. 양쪽 모두에게 이건 실존적인 정체성의 문제이기 때문에 경제적 이득이나 합리적 타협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겁니다. 여기에 정치인들과 군부가 국내 정치적 목적으로 갈등을 부채질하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되고 있어요. 태국 군부는 국경 위기를 이용해 정치적 정당성을 확보하고 예산을 늘리려 하고, 캄보디아 정부는 외부의 위협을 강조하며 국민들의 시선을 내부 문제에서 돌리려 합니다. 양국 정치인들은 선거 때마다 강경한 애국주의 수사를 동원해 표를 얻으려 하고 언론은 자극적인 보도로 여론을 부추기죠. 이런 악순환 속에서 실제로 고통받는 건 국경 지역의 평범한 주민들입니다. 농사를 짓고 가게를 운영하며 평범하게 살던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모든 걸 버리고 도망쳐야 하는 상황에 내몰리는 거예요. 프레아 비헤어 사원 인근 마을에 살던 한 캄보디아 농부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저 평화롭게 살고 싶을 뿐인데 정치인들이 우리를 이용해 자기들 싸움을 벌이고 있어요. 사원이 누구 땅이든 제 아이들이 안전하게 학교에 갈 수 있다면 그게 더 중요하지 않나요? 태국 쪽 국경마을 주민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죠. 우리 할아버지 때부터 여기서 살았는데 이웃마을 캄보디아 사람들과도 장사하고 친하게 지냈어요. 그런데 정부가 갑자기 여기가 위험하다며 떠나라고 하니 대체 우리는 어디로 가란 말입니까? 이런 목소리들은 국경 양쪽에서 똑같이 들려오지만 정작 정책 결정자들의 귀에는 잘 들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국제평화 연구자들은 이번 충돌이 단기간에 해결되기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어요. 휴전이 성립되더라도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언제든 다시 불붙을 수 있는 화약고 같은 상태라는 겁니다. 실제로 과거를 돌아보면 태국과 캄보디아는 이천삼 년과 이천십일 년에도 프레아비헤어 사원을 둘러싸고 유혈 충돌을 벌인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국제사회의 중재로 일시적 휴전에 합의했지만 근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긴장이 계속 이어졌죠.
그렇다면 해법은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몇 가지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국경선에 대한 명확한 합의가 필요해요. 애매한 해석의 여지를 남겨두면 언제든 갈등의 빌미가 될 수 있거든요. 국제 재판이나 중재를 통해 양측이 받아들일 수 있는 명확한 경계를 확정하고 이를 국제사회가 보증하는 방식이 필요합니다. 둘째, 국경 지역의 공동 개발과 협력 체계를 구축해야 해요. 경제적 이익을 공유하고 주민들 간의 교류를 늘리면 갈등의 동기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프레아 비헤어 사원을 양국이 공동으로 관리하는 세계 문화유산 지역으로 만들고 관광 수익을 나누는 방안도 제시되고 있죠. 셋째, 국내 정치에서 극단적 민족주의를 부추기는 행태를 자제해야 합니다. 양국 정치인들과 언론이 자극적인 수사를 동원해 여론을 선동하는 걸 멈추고 이성적이고 건설적인 대화를 이끌어내야 해요. 넷째, 지역 협력체인 아세안의 역할을 강화해야 합니다. 회원국들이 실질적인 중재 능력을 갖추고 갈등 당사국들이 이를 받아들이도록 제도적 틀을 마련해야 하죠. 하지만 이 모든 방안들이 실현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양국 정부와 국민들의 의지가 필요합니다. 역사적 원한과 민족적 자존심을 내려놓고 미래 세대를 위한 평화를 선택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국경 지역에서는 긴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휴전 협상이 진행되고 있지만 언제 다시 총성이 울릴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죠. 태국과 캄보디아의 충돌은 단순히 두 나라 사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식민주의의 유산, 냉전 시대의 대리전, 현대의 강대국 경쟁, 그리고 국내 정치의 역학이 복잡하게 얽힌 지구적 문제예요. 이 갈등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천년 전 크메르 제국의 영광부터 백 년 전 식민 지배의 상처, 그리고 오늘날 국제 정치의 복잡한 이해관계까지 모두 들여다봐야 하는 겁니다. 뉴스에서 태국과 캄보디아가 또 충돌했다는 짧은 헤드라인을 볼 때 우리는 그 뒤에 숨겨진 수백 년의 역사와 수만 명의 고통을 기억해야 합니다. 앙코르와트의 찬란한 탑들이 정글 속에서 침묵하고 있는 동안 그 탑을 세운 사람들의 후손들은 여전히 잃어버린 영광을 그리워하고 있어요. 반대편에서는 한 번도 식민 지배를 당하지 않았다는 자부심을 가슴에 품은 사람들이 조상들이 지켜온 국경을 한치도 양보할 수 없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있는 절벽 위의 작은 사원 하나가 수천 명의 목숨과 수만 명의 평화로운 삶을 위협하는 상징이 되어버린 거죠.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국경에서는 군인들이 총을 들고 서로를 노려보고 있고 대피소에서는 아이들이 포성을 들으며 잠들지 못하고 있어요. 국제 외교관들이 협상 테이블에 둘러앉아 있지만 타협점을 찾기는 여전히 요원해 보입니다. 양측 정치인들은 여전히 강경한 발언을 쏟아내고 언론은 자극적인 보도를 이어가고 있죠. 하지만 언젠가는 이 악순환이 끊어져야 합니다. 천년 전의 영광이나 백 년 전의 자부심보다 지금 이 순간 평화롭게 살아가고 싶어 하는 사람들의 바람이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아야 해요. 역사를 잊어서는 안 되지만 역사에 갇혀서도 안 됩니다. 과거의 상처를 기억하되 그것이 미래를 가로막는 장벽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죠. 태국과 캄보디아의 이야기는 전 세계 많은 국경 분쟁 지역에 주는 교훈이기도 합니다. 역사적 원한과 민족적 자존심, 그리고 정치적 이해관계가 얽힌 갈등은 쉽게 해결되지 않지만 그렇다고 영원히 반복될 수밖에 없는 운명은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선택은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과거의 그림자 속에서 계속 싸울 것인지 아니면 미래의 평화를 향해 함께 걸어갈 것인지 말이죠.